안녕하세요. 2023년 7월 7일 매일 말씀과 함께 여는 생명의삶 말씀 나눔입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으로 이 아침을 열어갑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사도행전 8장 14절부터 25절의 말씀입니다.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어김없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제는 사마리아 땅에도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고 부어진 하나님의 은사들을 통해서 교회가 아름답게 자라갑니다. 우리는 은사 자체에 집중할 때가 많지만 은사는 교회를 세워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 선물에만 반응한 초대교회의 이단 시몬이 등장을 합니다. 어제도 나왔었죠. 그는 세례도 받았고 사도들을 쫓아다니면서 능력을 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반응한 것은 복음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이 은사의 놀라움 그 자체만이었던 것이죠. 결국 그는 돈을 주고 능력을 사기를 원했고 이로 인해서 사도들로부터 큰 책망을 듣게 됩니다. 초대교회 자료를 보면 나중에 이 시몬이 초대교회의 엄청난 이단으로 성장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잘못된 욕심이 가져온 결과였겠죠. 우리는 힘을 구하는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사람들입니까? 나의 유익만을 위해서 은사를 간구하고 있다면 우리는 이기적인 그리스도인의 자리에 머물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소명을 이루고 살아간다면 오늘 우리의 하루는 그 어느 때보다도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